다음은 LGIP 엔진에 대한 소개입니다. 기존 MEC 엔진에 비해 엘피지를 연료로 사용하기 위해 추가된 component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기존 디젤 엔진과 동일하게 fuel injection valve는 세 개, 각 실린더별 세 개씩 설치가 되어 있고, 엘피지 분사를 위해 필요한 liquid gas injection valve 엘지아이비가 각 실린더별로 총 세 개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추가로 sealing oil, 엘피지와 엘피지와 혼합을 막기 위해 별도로 sealing oil이 들어가게 되고, 엘에프에스에스 시스템에서 supply된 오십일 바짜리의 엘피지를 약 오십 바에서 오백 바에서 육백 바 정도로 승압시켜주기 위한 엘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승압 오백 바에서 육백 바로 승압된 엘피지를, 엘피지의 분사 타이밍을 맞춰주기 위해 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엘피와 L, 엘바의 경우 기, 알, 알고 계신 바와 같이 피바와 동일한 역할을 하는 항목들인데, 어, 엘피의 경우 연료 분사를 관여를 하게 되고, 엘바의 경우 배기, 배기변 open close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어, 기존 MEC 엔진에 추가로 가스 블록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두 개의 엘피지 accumulator가 설치되어 있고, 가스 블록상 hydraulic accumulator 두 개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 또 sealing oil accumulator가 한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십삼 바의 엘피지를 승압시키기 위한 엘위, electronic window valve가 설치되어 있고, 엘피지의 분사 타이밍을 관장하는 엘기, electronic gas injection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실린더별 엘피지 압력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pressure transducer가 설치되어 있고, 엘피지 inlet과 outlet 밸브를 작동시키는 솔 밸브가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추가로 엘피지 운전 중 어떠한 사유에 의해서, 어떤 사유에 의해서 가스의 누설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safety 개념으로 outer pipe 측에 총 두 개의 에이치씨, 에이치씨 센서가 설치되어 있고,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의 엘이엘이 찍힐 경우 에스에프 에이치씨 concentration high alarm, 사십 퍼센트의 경우 가스 shutdown의 가스 셧다운이 되게 합니다. 어, 각 가스 블록 누설을 점검하는 procedure는 매뉴얼에 별도로 명시되어 있으며 해당 절차에 따라서 step by step으로 점검을 하면 그 누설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